반가 반가 안녕하세요. 박용덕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제삼십사 회 공인중개사 시험대비 기출문제 해설 강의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십오 회 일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. 용어 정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. 일 번입니다. 거래 당사자 사이에 중개 대상물에 관한 교환계약이 성립하도록 알선하는 행위도 중개행위에 해당된다. 그렇습니다. 매매, 교환, 임대차, 그 밖의 권리의 득실 변경에 관한 행위를 알선하는 것이죠. 자, 그래서 교환계약도 해당되고요. 그 다음에 개업공개사란 등록을 한 자를 말합니다. 삼 번이 틀렸네요. 보조원은 중개업은 할 수 없죠. 중개업을 하는 자를 말한다. 중개업은 못하고 현장 안내 및 일반 서무 등 단순한 업무를 보조하는 것만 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삼 번이 X가 되겠습니다. 중개업을 하는 자 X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 번 소속공인중개사에는 개업공개사인 법인의 사원 또는 임원으로서 공인중개사인 자를 포함합니다. 즉 상무이사든 전무이사든 자격증 있으면 소속공인중개사고 자격증 없으면 중개보조원에 해당됩니다. 오 번 공인중개사란 이 법에 의해서 자격을 취득한 자입니다. 따라서 외국에서 자격증을 취득해도 공인중개사 아니고요. 외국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자격 취득하면 공인중개사가 되겠습니다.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중개상물이 될 수 없는 것은 했는데, 네, 이십 톤 이상 선박, 이건 어제 부동산이지만 대통령령에 없기 때문에 중개상물 아니고요. 이십 톤 미만은 동산이기 때문에 중개상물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이동식 세차장 구조물은 건축법상 건축물이지만 민법상 건축물이 아니어서 중개상물 아니고요. 디귿은 이게 소위 권리금이죠. 권리금 중개상물 아닙니다. 그 다음에 이른바 대토권, 이주자 택지를 공급받을 수 있는 지위도 중개상물 아닙니다. 따라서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다음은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.
틀린 것은 했는데 다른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중개업을 할 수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개업공개사의 종별에 관계없이 중개 대상물의 범위가 동일하다. 그렇습니다. 토지, 건축물, 임목, 공장재단, 광업재단 똑같습니다. 이 번 개공 아닌 자는 표시광고하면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. 삼 번 개업공개사 등, 등은 업무상 알게 된 비밀을 그 업무를 떠난 후에도 준수해야 됩니다. 영원히 준수해야 됩니다. 사 번 폐업신고 전의 개업공개사에 대하여 위반행위를 사유로 행한 업무정지 처분의 효과는 그 처분일로부터죠. 처분일로부터, 폐업일이 아니라 처분일로부터 일 년간 재등록한 개업공개사에게 승계됩니다. 따라서 사 번이 정답이고요. 오 번 국토교통부 장관은 정보망을 설치 운영할 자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사 번 문제입니다. 중개업에 대해서 옳은 것은 했는데 중개업, 중개업이란 중개를 직업으로 한 것이죠. 중개를 직업으로 하는 게 중개업입니다. 우연히 단 한 번 하면 중개업 아니죠. 우연히 단 한 번 이런 말 들어가면 중개업 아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번은 등록했든 안 했든 상관없고요. 의뢰, 보수, 업 세 가지가 들어가면 중개업이 되겠습니다. 의뢰에 의해서 보수를 받고 중개를 업으로 하면 중개업에 해당합니다. 해당하지 않는다 해서 X입니다. 등록하고 안 하고는 중개업의 요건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. 삼 번 일정한 보수를 받고 부동산 중개행위를 컨설팅에 부수하여 업으로 한 경우 중개업에 해당되지 않는다. 업으로 했다면 중개업에 해당됩니다. 따라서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X가 되겠습니다. 사 번 보수를 받고 오로지 토지만의 중개를 업으로 한 경우 중개업에 해당된다. 사 번이 정답이네요. 특정인을 대상으로만 하면 중개업 아니죠. 이모에게, 고모에게만, 친구에게만 중개해주면 중개업이 아니지만 모텔만, 토지만, 건물만, 오피스텔만 중개를 업으로 해도 중개업에 해당됩니다. 업이란 불특정 다수와 계속 반복하거나 반복 의사가 있는 게 업이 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오 번인데요. 저당권 설정 알선을 업으로 하는 경우 중개업에 해당되고 그 비록 금전소비대차 알선에 부수하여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달리 볼 것도 아니라는 게 판례입니다. 따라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.